아, 이거 뭐 미끼, 네, 뭐 한번 이렇게 둬볼게요. 이거 뭐 문수 있지? 자, 이거 먹고 그러면 아, 이걸 잡는다? 그러면 이걸 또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것 같은데? 이러면 또 외통이 맞는 것 같아요. 그죠? 상대분 전적 보시고, 아, 이거 뭐 둬야 되지? 네, 기브앤테이크님도 어서오세요. 점프하고, 상이 먼저 나오네요. 이거는 아마 뭐 국내리고 양차합세를 좀 빨리 하려고 이렇게 두시는 수도 있고, 그냥 <laughs> 중앙에 이렇게 열고 두실 수도 있고 그래요. 이럴 때는 지금은 이제 이쪽으로 양차합세 온다는 거 같은 건 아니라서 같이 나가 볼까요? 같이 나가면 온다, 변으로 간다, 때린다, 먹는다, 튼다. 좀 도전적으로 두면은 상이 같이 나가도 될 것 같긴 해요. 상이 나오면 변으로 그냥 쓸게요. 그러면 지금 이렇게 먹을 수 있다고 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차가 두 칸 들어서는 수가 있어 갖고 뭐 지금도 뭐 유효하고요. 네, 지금도 일단 두 칸 들어서서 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국물관님도 어서 오세요. 아, 예. 이거는 뭐 찾기를 주기 싫다는 건가? 자, 뭐 피해야겠죠. 어차피 저는 여기 때릴 건데 이걸 올리면은 어? 아니야, 변형 포진으로 두겠다. 기포를 다 안 쳐갖고 두겠다. 그러면 그래도 때리고 차가 두 칸 들어설게요. 때려놓고 0.5점이 점수차가 줄어들지만 0.5점으로 좋은 자리 2주를 그냥 잡는 게 나은 것 같아. 처음 뵙는 분들이 많으시네. 어? 아, 대차를 하려고 하는 건가? 일단 차가 오른쪽 차도 나가고 양사를 아마 들 가능성이 좀 보여갖고 일단 차가 나가서 이쪽으로 저도 이제 힘의 이동을 좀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뒀습니다. 자, 사 올리고, 아무래도 여기 지금 때려놨으니까 벽이 이 지키고 있는 이 자기 진영을 지키고 처음에 이제 경비 쓰는 친구가 이쪽에 한 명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좀 큰 기물들이 뛰어나갈게요. 그 다음에 사 올리고 대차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했을 때, 아, 대차를 안 하네? 이게 뭐야? 대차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꾸진 않네요. 자, 이쪽 진영을 이 양포랑 차, 양차로 일단 잡아놓고 오른쪽에 있는 차가 못 나오게 하는 방향으로 두겠습니다. 저는 좀 이따 포분할을 하던지 뭐 전 둘 거 많은 것 같아요. 가운데 줄을 올리던지 상 나가고 뭐 그런 그림도 그릴 수 있고, 그냥 중앙으로 모아서 둘 수도 있고, 일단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건 포 분할 먼저 하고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이쪽에서 제가 이 두 줄을 포하고 차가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졸이 부동이죠. 부동이라서 이쪽으로 제가 들어갈 때 막아줄 수가 없어요. 좋아요. 이거 두고, 아, 이건 왜 이렇게 뒀지? 포가 넘어갈게요. 아, 이거 찾기를 그냥 주기가 싫은데. 일단은 여기 가서 살을 좀 묶어 놓죠. 궁 못 내리게 하고, 지금 그냥 상대가 둘 수 있는 수가 유력한 게 뭐 이거 조를 올린다던가 해서 둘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아, 이게 뭐야? 왜 이렇게 왔어? 자, 여기 일단 또 들어올게요. 여기 이제 사 잡으면서 장군이 있어요. 마가 뭐 진출할 수도 있는데, 아, 차가 뭐 같이 빠지겠다 이런 뜻인가? 이건 뭐 잘 안 될 것 같고, 여기서 마가 나온다 뭐 이런 것도 볼 수 있고, 차가 이제 반대 진영으로 온다. 상관없을 것 같고, 일단 이렇게 올리겠습니다. 마가 못 나오게 하면서 동시에 병을 이렇게 당겨 갖고 이쪽을 한번 눌러 보도록 할게요. 자, 아, 지금 바로 하면은 좀 재미가 없을 것 같고, 왔을 때 싸움을 붙여야겠네. 아, 공을 이쪽으로 튼다 이건가? 뭐 잘 안 될 거고. 마가 이렇게 진출을 할까요? 마가 진출을 하면 뭐 가운데로 오나? 자, 일단 뭐 상 나가죠. 뭐야? 여기는 못 오고, 싸움 붙이면 잡고, 잠시만요. 아, 이걸 왜 안 가뒀지? 뭐야? 이게 무슨 수 보는 거지? 잠깐만요. 이게 쫓으면 먹는다. 먹었을 때. 아, 이거 뭐 미끼. 네, 뭐 한번 이렇게 더 볼게요. 이거 뭐, 무슨 수 있지? 자, 이거 먹고. 아까요? 아, 무리수가 됐나?
일단 뭐 한번 봐보죠. 몇 수 정도인지 이따가 좀 알려주세요. 넘길게요. 3까지 죽네요. 이쪽에는 차대하면 되니까 그거 보고 안 둔 건데. 일단은 이거 어떻게 막지? 잠깐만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나 이거 잘 안 보이는데. 자, 이거 노릴게요. 포가 돌아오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갈 거거든요. 와, 근데 이게 포로 여기 때리는 수가 있나? 일단 때려도 뭐 장군이 안 나오잖아. 그러면 이걸 잡는다? 그러면 이걸 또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것 같은데? 이러면 또 외통이 맞는 것 같아요. 그죠? 이런 거를 다 연기 타이밍이 다 중간중간에 <laughs> 있는데, 저는 아직 못하네요, 이거를. 자, 한번 치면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아까 뭐 상민님이 물어보신 거 한번 볼까요? 제가 외통당하는 그림이었던 거죠? 아까 말씀드렸던 게, 말씀하신 게, 여기서, 이렇게 뒀을 때, 요렇게 두면은 그냥 이렇게 막으면 됐죠. 여기 이제 막는 수가 만약에 있었으면 저도 빨리 차가 와서 지켰을 것 같은데, 대차가 되니까 수비 가능해요. 요게 약간 눈에 약간 뭐라 그래, 착각하기 쉬운 거긴 해요. 맞아, 사람들이. 그리고 이 전에도 막 이렇게 안 오고 이렇게 오는 거, 이런 부분들도 이제 착각하기 쉬운 그런 거고요. 네, 줄차가 이렇게 서 있으니까 이 양상은 뭐 옛날 장기에서 많이 나왔던 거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. 근데 저도 그 90년대 그때는 장기를 두지 않아 갖고 잘 이런 변화는 모르고 있다가 얼마 전에 뭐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이 진행도입니다. 이 대국 뭐 포인트가 되는 수는 상으로 여기를 때리고 뒷상으로 때리고 줄 이렇게 쓰고 나중에 우진차가 나와서 줄차 서서 이쪽 이 부동인 조를 냅둔 상태에서 이 진영을 좀 압박하는 거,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아까 숨겨뒀던 수 중에 하나가 여기서 이제 포를 안 넘기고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그냥 여기서 이렇게 먹고 들어가는 수도 하나 있었습니다. 그러면 잡으면은 바로 외통이니까 공짜가 되는 이런 수도 있었어요. 이 대국은 이제 짚을 건 거의 다 짚은 것 같으니까 이 정도에서 넘어가도록 할게요.